가자. 응? 내가 자기가 가면은 뭐든지 다 해줄게. 아니, 뭐든지. 아, 이 문제는 빼고 얘기해야지. 그거 말고 다 해줄게. 좀 가자. 응? 내가 이렇게 가고 싶다는데 안 갈 거야? 내 소원이라는데. 진짜 섭섭하다. 알았어, 농담이야. 근데 가자는 거는 농담 아닌데. 가자. 응? 그니까 <laughs> 내가 얘기했잖아. 자기가 불편해하는 거 아니까 가서 그냥 아무것도 하지 말고 우리 둘이 떠들고 맛있는 거 먹고 자리만 앉아 있다가 그러다가 오자고. 그럼 나도 이제 참석은 하는 거니까 만족하고 자기도 막 그렇게 생각만큼 불편하지 않을 테니까 만족하고 된 거 아니야? 아니야? 야, 단호하네. 대쪽 같아. 내가 우리 자기 대쪽 같은 부분이 마음에 들어서 만난 거긴 한데 너무 대쪽 같다. 진짜. 어휴. 아니야, 아니야. 내가 무슨 자기한테 짜증을 내. <laughs> 에휴, 무슨 그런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고 있어. 아니야. <laughs> 조금? 조금? 조금 짜증나긴 해. 아, 가자. 가자. 오케이. 내가 자기가 너무 싫으니까, 아, 시간을 정하자, 그럼. 응? 그럼 괜찮지? 내가 2시간 만에 나올게. 아니야? 2시간 50분. 40분. 어, 30분. 싫어. 1시간. 야, 진짜 너무하지 않냐?
아, 자기야. 우리 애들 1년에 한 번 만나. 한 달에 한 번도 아니고 반년에 한 번도 아니고 1년에 한 번 만난다니까? 자기야. 나 자기 때문에 지난 2년을 못 갔어. 애들 얼굴도 까먹을 것 같아. 진짜 힘들게 시간 맞춘 거야. 애들이 올해는 진짜 못 만날 것 같다고 막 그러고 막 그랬었어. 근데 내가 열심히 맞춘 거야. 근데 내가 빠지면 참, 그 상황이 그렇지 않을까? 내 생각은 그렇다. 좀 그럴 것 같아. 자기 생각도 그렇지. 아니야? 다 아니지? 응. 자기는 다 아니야. 그냥 나랑 타협할 생각은 추호도 없지. 됐어, 그럼. 때려치자, 그럼. 응. 됐어. 아, 됐다고. 저리 가. 됐어. 안 가, 안 간다고. 안 가. 왜 자꾸 물어봐, 안 가. 됐다고, 다 때려치자고 했잖아, 내가. 안 간다고. 가지 말라며. 아, 그러니까 나 혼자 어떻게 가. 다들 애인이랑 오는데. 나는 그럼, 나 솔로야? 싱글이야? 아무도 없어, 내 옆에? 그럼 나는 뭐 하고 있었던 거야, 요 몇 년 동안? 나 뭐 투명인간이랑 사귀었나? 왜 나 혼자 가야 되는데? 아니, 씨, 또 올해는 연애 안 하는 애가 없어, 자기야. 이번에 모일 거면은 애들이 다 데리고 나올 거라고. 나 거기 가서 뭐 해? 나 혼자 거기서, 어? 다들 지지고 볶고 막 옌병 천병을 떠는데 나 혼자 거기서 뭐 하라는 건데. 장난해? 자기가 안 가면 나도 안 가는 거지. 못 가는 거지. 그니까, 아, 나 건들지 마. 아니, 나도 단념을 할 시간이 필요할 거 아니야. 나도 마음 정리라는 걸 해야 될 거 아니야. 나 이번엔 진짜 갈 거라고 생각했어, 나는.
아니, 물어보지 않아도. 아, 화나게 하네. 아, 앉아봐. 아, 딱 앉아. 제대로 얘기해. 자기가 내 입장이라고 생각을 해봐. 우리 첫 번째 해에는 우리가 사귄 지 너무 얼마 안 돼가지고 자기가 그런데 가긴 조금 이른 것 같다 그랬어. 나 이해했지. 응, 그럴 수 있어. 나보고 혼자 가라 그랬는데 내가 또 그건 좀 그런 것 같아서 안 갔지. 응, 기억나지. 두 번째 해에 내가 가자고 했어. 자기 뭐라 그랬어? 기억이 안 나? 컨디션이 안 좋다 그랬지. 근데 그거 구라였잖아. 그니까 기억이 안 나지. 네가 거짓말을 안 해? 아, 오케이. 방금 건 내가 미안. 자기가 거짓말을 안 해? 웃기지 마. 자기 나한테 컨디션 안 좋다고 하고 자기 친구 만나서 술 마시다가 걸려갖고 나랑 그때도 대판 싸우고, 응? 그게 아니라 자기가 낯을 너무 가려가지고 그래서 그랬던 거다. 미안하다. 사과하고 다시 안 그러겠다. 뭐 그런 일이 있었는데 모를 리가 없지. 우리가 그게 제일 크게 싸운 건데 그걸 모르면은 그 비정상이지. 그러니까 난 올해는 당연히 가줄 줄 알았어. 그거 나한테 묻는 거야? 그러니까 그러니까 나한테 묻는 거냐고 지금. 아, 내가 왜 그렇게 거기 가고 싶어 하는지 몰라? 아, 친구들 때문이 아니지. 걔네 안 봐도 살 수 있어. 걔네 거의 반쯤은 그냥 카톡 친구, 인스타 친구야. 그냥 안 봐도 돼. 나는 그냥 내 친구들을 좀 보여주고, 내 친구들한테도 자기를 좀 보여주고, 그러고 싶은 거야. 아니, 이걸 설명을 해야 돼? 아, 진짜 미치겠네. 그러니까 왜 우리가 이걸로 싸워야 되냐고 이해가 안 돼서 그래. 내 친구들 만나는 게 싫어서 그러는 거야? 아니 그러니까 자기가 무슨 낯을 가려. 아, 그러셔? 뭐 그렇게 낯을 남몰래 가리는 사람도 있나? 무슨 비밀로 낯을 가리는 거야? 진짜 말 같은 소리를 해. 아니야, 나 언성 안 높였어. 우리 말 예쁘게 하기로 했잖아. 나 지금 되게 예쁘게 하고 있는데? 자기 생각은 어때? 내가 말 밉게 하는 것 같아? 그치? 그치? 나 괜찮게 얘기하고 있어. 아, 말하던 거 까먹었잖아. 뭐였어? 어, 자기가 낯을 안 가리긴 뭘 안 가려. 자기 핸드폰 어딨어? 어디인데? 갑자기 핸드폰이 왜 없어? 잃어버렸어? 언제? 왜 나한테 얘기 안 했어? 밤에? 뭐 어떡해, 핸드폰 없어서. 아, 지민 씨가? 내가 촉이 온다. 지민 씨랑 술 마시다가 뽀겠구나. 잃어버린 게 아닌데 얘기하는 게? 자기야, 자기는 거짓말을 더럽게 못해. 아, 나 진짜 계속 이렇게 화나게 하지. 지민 씨가 자기랑 그냥 평범하게 술 좀 곁들여서 밥 좀 먹다가 그냥 같이 있었을 뿐인데 자기가 핸드폰을 잃어버린 거면 지민 씨가 그걸 해결할 일이 뭐가 있어. 둘이 술 처먹다가 깼겠지. 그러니까 이거 봐. 네가 무슨, 아, 미안. 자기가 무슨 낯을 가려. 핸드폰이 없으니까 캘린더 넘기자. 근데 내가 알거든? 자기 캘린더에 약속이 수두룩 빽빽인 걸 내가 알거든? 나도 가끔 그 약속 틈바구니에 껴 들어가려고 노력을 하거든. 근데 뭐 낯을 가려? 왜? 왜 내 친구들한테만 선택적으로 낯을 가리지? 진짜 서운하다. 어?
아, 이거 말로 하니까 진짜 서운하네. 아, 내가 포기하려고 그랬는데 왜 안 돼? 아니, 아, 나 그냥 넘어가려고 했거든? 근데 씨, 말하다 보니까 진짜 <laughs> 화나네? 음, 나는 자기 친구들 다 봐. 됐어. 그냥 됐다고. 싸우기밖에 더해? 무슨 할 말을 해. 내가 지금 할 말 하지? 자긴 할 말이 없어질걸? 진짜 왠지 몰라? 아, 진짜. 아, 짜증나. 아니, 내가 진짜 서운한 건 자기가 모임 안 가주는 거? 아, 그건 괜찮아. 싫을 수 있지. 응. 나도 뭐 자기 모임에 끼는 거 그렇게 막 마음이 편하고 그러지는 않아. 그래, 그럴 수 있어. 내가 이해할 수 있는데. 근데 자기야, 내가 아.